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소개받은 한글과 컴퓨터의 AI 컨설팅 팀을 맡고 있는 신재욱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도 사실은 클라우드 컨퍼런스를 나왔었고요. 저희가 계속 이제 요즘 많이 이런 행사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에 참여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한글과 컴퓨터라는 회사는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깊숙이 박혀 있는 어떤 모습은 한글 워드 프로세서를 만드는 회사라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뇌리에 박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작년, 재작년 동안 끊임없이 이제 AI에 대한 부분의 사업과 AI에 대한 개발을 진행하는 부분들을 이제 뭐 한번 광고를 보신 적도 있으실 거고, 저희가 뭐 TV나 뭐 버스나 뭐 여러 개 구간에서 광고를 하면서 한컴도 AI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끊임없이 이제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이나 고객을 만나뵈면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앞에 꼭 한 번은 하고 들어가야 아, 한컴이 AI에 대한 부분의 사업과 AI에 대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구나라는 부분을 좀 인지하신 부분이 있어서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부분이 간단한 목차고요. 네. 아까 연결해서 약간 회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실제 한글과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한 부분을 좀 나열을 해본 부분입니다. 사실 위에 제일 한컴이라는 가장 큰 부분은 저희가 한 35년 동안 개발해온 한글 워드 프로세서 오피스 프로그램이라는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에 있는 기술들이 조합, 각각의 기능들이 한 큰 카테고리로 돼 있다면 그거를 뜯어서 요소화시켜서 개발하고 있는 부분들이 요즘은 AI하고 접목시켜서 개발하고 있는 부분 AI 솔루션과 그리고 최근에 뭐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웹 기반의 웹오피스나 웹 기반의 솔루션들을 쓰고 계시는 오피스 솔루션 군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타겟팅해서 설명드릴 부분은 AI 솔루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AI라는 부분에 접근을 했을 때 제일 처음에 생각했던 부분들이 고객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처음에 말씀드린 한글이라는 제품의 업무에 대한 부분을 타겟팅을 했습니다. 그러면 업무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은 지금 하는 작업 시간 이런 거를 좀 최소화시키거나 줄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는 부분이 처음에 타겟이었고요. 그리고 또 뭐 최근에 저희가 미팅을 많이 다녀보면은 하시는 말씀들 중에 요즘 새로 입사하시는 분들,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예전만큼 어떤 내부의 문서 작성이나 이런 부분에 초기에 진입하는 부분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업무를 초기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AI와 한글을 활용해서 업무에 좀 더 빠르게 적응을 하고 빠르게 문서 작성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으로 저희는 이제 접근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으로 처음에 저희가 지금 제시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한컴 AI 어시스턴트입니다. 뭐 말 그대로 AI 비서 역할을 하는 솔루션이고요. 이 부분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아까 처음에 좀 서두에 풀었던 것처럼 고객이 요구하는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문서 작성을 하는 제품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저희 한컴인데 고객은 이 제품을 아침에 출근을 하면 제일 먼저 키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룹웨어를 키실 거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다 대부분 뭐 그룹에는 기한도 있고 메일도 있겠지만 어떤 부분의 문서, 어떤 부분의 어휘, 어떤 부분의 문단을 작성하는 부분을 꼭 진행해야 되는 화면인 거죠. 그럼 그런 부분에 접근했을 때 아, 이걸 내가 쓰고자 하는 내용을 머릿속에 맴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지? 라는 부분. 그리고 또 매일 아침마다 반복적으로 하시는 업무들이 꼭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어떻게 하면 좀 단순 작업들은 좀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 그리고 내부에 지금 한 벌써 뭐 좀 업력이 오래된 기업 같으신 경우는 내부에 선배들한테 받은 문서 그리고 웹드에 있는 문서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도 처음에 회사에 입사했을 때 매일 혼났던 부분이 한글과 컴퓨터가 회사명인데 한글과하고 띄어쓰기라는 버릇이 자꾸 있었어요. 그럼 이제 저희 선배들이 되게 저를 혼냈거든요. 회사명은 붙여라. 근데 이제 대부분 과가 들어가면 띄어쓰잖아요. 이런 부분들처럼 그런 오탈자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부에서 많이 쓰는 어떤 용어에 대한 오탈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많은 실수가 있다고들 하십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어떻게 접근해서 도와드릴 수 있느냐라는 부분으로 처음 시작을 했던 거고요. 어시스턴트는 첫 번째로 문서의 초안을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빈번히 처리한 어떤 반복적인 작업에 대한 부분에 또 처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형 문서 탐색, 많이 쓰는 문서 아니면 선배가 갑자기 전달해준 문서에 대한 부분을 내가 빠르게 분석하고 거기에 있는 부분을 요약해서 문서에 녹여줄 수 있는 기능들, 그리고 당연히 AI와 이제 많이 쓰셨던 어떤 내용이나 이런 거를 접목시키기 때문에 문서의 완성도를 향상시켜주는 부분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보시는 화면이 한글 화면이고요. 이제 오른쪽 편에 어시스턴트가 붙어있는 화면입니다. 현재 이 화면은 대부분 없으실 거예요. 이 화면이 한글에 붙어서 뭐 요즘 얘기하는 뭐 챗GPT나 아니면 내부에 가지고 계시는 SLLM이나 구성되어 있는 부분을 연계해서 실제 기관 내에서 쓸 수 있는 문서를 직접 초안부터 여러 가지 형태로 작성해 줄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화면에 보시면은 왼쪽에 있기도 오른쪽에 반응의 형태로도 어시스턴트가 따라다닙니다. 문서 작성 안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안에 대한 작성을 누르게 되면 LLM을 통해서 질의란 답을 받아서 실제 문서의 내용을 앉혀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뭐 필요하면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최종 확정해서 문서에 앉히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건 기본적인 간단한 활용의 문서 작성 부분이고요.
다음은 보통 보고서나 서식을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보고서나 서식에 작성하는 내용을 직접 인입하는 거죠. 아까는 그냥 빈문서 연결했다면 많이 쓰시는 보고서나 이런 형태를 먼저 불러오고 거기에 필요한 내용들을 검색을 하면 실제 생성을 하게 되면은 이 문서 내용 자체가 현재 나오는 각각의 보고서 안에 목차 그리고 그 개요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각각 내용으로 앉혀져서 실제 활용할 수 있는 보고서로 작성해드리는 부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저희가 뭐 제공하는 기본 보고서뿐만 아니라 이후에는 내부에 가지고 계시는 기관이나 기업에 많이 쓴 표준 보고서들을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부분들이 요약 부분입니다. 보통 보고서 작성하시고 위로 보고하시고 보고하시고 보고 라인 위로 올라갈 때마다 짧게 짧게 요약들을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부분을 손쉽게 빠르게 요약할 수도 있고요. 이 부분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부분에 대한 게 텍스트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한글의 기본적인 표를 통해서 표 안의 형태로 분석해서 넣어주게끔 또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표를 어떻게 그릴지에 대한 부분들 많이 고심하셨는데요. 그런 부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어시스턴트는 뭐 그 이외에도 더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서에 대한 거를 업로드해서 이미지에 있는 텍스트를 추출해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뭐 문서 템플릿 자체를 아까 보고서뿐만 아니라 내가 제목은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 아니면은 매번 아래쪽에 어떤 요약에 대한 어떤 별도 창을 페이지를 만들어서 요약본을 한번 넣고 싶어, 이런 부분에 대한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셀은 뭐 다 아시겠지만 저희 엑셀 기본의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이에요. 여기서도 자연어 기반으로 어떤 내용을 전달했을 때 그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형태 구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사실은 저희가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계속 고객과 미팅, 그리고 저희가 실제 개발했던 부분들을 POC 형태로 베타 테스트를 고객분들과 직접 진행하면서 계속적으로 요구하는 기능들을 포함시켜서 제공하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어시스턴트의 특징은 폐쇄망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뭐 아까 보셨던 화면은 사실은 제가 바깥쪽에 챗GPT와 연계하는 화면이지만요. 실제 내부에 SLLM이 있거나 아니면 현재 내부에 LLM을 개발 아니면 뭐 fine-tuning한 LLM을 보유하시고 계신 케이스가 있다면 그 LLM을 직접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multi LLM 형태로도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요. 충분히 뭐 다양한 LLM을 가져다 쓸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본 구조 형태는 아까 보신 것처럼 한글이라는 제품 위에 add-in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환경은 챗봇 형태, 아까 질의응답을 해서 답을 받아야 챗봇 형태, 그리고 AI 허브라는 거는 뭐 필요하면 저희가 필요한 부분에 SLM을 제공할 수도 있지만 내부에 있는 SLM이나 LLM을 가지고 계신 케이스에 요즘 기관이나 기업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실제 AI 허브를 통해서 그런 부분을 가져다 쓰는 형태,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자체 SLLM에 대한 부분들도 제공하는 형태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구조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시스턴트는 뭐 단순하게 그리면 이렇습니다. 오피스에서 명령을 하거나 아니면 외부 솔루션이나 이런 부분에 저희 SDK를 통해서 연계하거나 저희가 지금 구성하는 부분이 MS 오피스에 대한 부분에서도 동작할 수 있는 동일한 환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답변은 내부 구축형 LLM이나 외부에 있는 챗봇이나 제미나이 등 뭐 어떠한 LLM에도 바로 연결할 수 있는 AI 허브라는 걸 가지고 연계 처리해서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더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LLM을 갖다 쓰기 때문에 LLM의 프롬프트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부분에 모르는 걸 정말 질의했을 경우에도 그 질의한 답을 전달해 줄 수 있는 환경이 되고요. 그리고 뭐 이 내 어떤 형태에 대한 기준이나 이런 거, 이거는 사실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LLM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에 대한 질의응답을 실제 직접 물어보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형태의 문서 초안, 최근에는 연설 내용 초안도 많이 요청을 하셔서 연설 내용에 관련된 초안 형태로 만드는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원하는 서식에 맞는 보고형 서식에 대한 초안, 그리고 아까 보신 요약 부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또 하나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내 부분의 키워드 검색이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설명드릴 한컴피디아 RAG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부에 있는 RAG 시스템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그 키워드를 기반으로 문서를 작성해주는 형태도 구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까지는 실제적으로 뭐 내부에서 실제 가장 눈에 보이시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서를 작성할 때 바로 눈에 띄는 기능들이고 이걸 활용해서 바로 어떤 문서 작성이나 사용자가 하고 싶은 거를 바로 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다음은 이제 실제 내부에 많이 쌓여 있는 그런 문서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적재해서 활용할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제안해 드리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컴피디아입니다. 한컴피디아가 나온 이유는 기본적으로 문서 정보 탐색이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굉장히 장시간 동안 내부에 쌓아놓은 문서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저도 한 10년치 제가 가지고 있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한 한 달 걸려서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찾아서 제가 아무리 폴더를 잘 해놓더라도 찾아 찾아 들어가면 depth, 너무 굉장히 많은 depth를 들어가다 보니까 문서를 못 찾는 케이스가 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고, 또 외부 LLM을 그냥 가져다가 모든 내용을 쓰려다 보니까 이 LLM에 대한 부분은 회사 내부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hallucination을 발생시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하면 처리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으로 접근한 부분이 저희 한컴피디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컴피디아는 뭐 간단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LLM이 주는 답변과 피디아가 주는 답변입니다. 차이는 LLM이 주는 답변은 일반적인 포괄적인 답변이죠. 왜냐하면 외부에 있는 LLM을 그냥 썼을 경우에. 근데 한컴피디아는 내부에 있는 데이터, 내부에 가지고 계시는 정보들을 적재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활용하기 때문에 내부 데이터 기반의 정확도가 높은 답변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의 위쪽에 출처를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문서에 대한 출처가 어디서 온 거야 라는 걸 눈으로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데이터에 대한 좀 그 품질은 굉장히 더 훨씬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요 기능은 간단하게 보시면 관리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가 있는데요. 관리자는 어떤 3단계로 나눠진 문서 구조함을 통해서 문서를 탐색하고 검색할 수 있는 최적의 검색값을 넣어줄 수 있는 기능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문서를 계속 업데이트도 할 수 있지만 뭐 이런 경우도 있던 것 같아요. 계속 갱신되는 데이터들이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예전과 현재가 바뀌었을 때 두 개를 다 보여주면 사실 사용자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의 추가 삭제나 아니면 설정하는 부분들. 그리고 내부에서 저희가 PDR라는 자체는 검색을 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최종 문단을 만들어서 전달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말을 잘 만드는 LLM을 붙여주시면 좀 더 높은 뭐 좀 퀄리티 높은 답변을 제공할 수 있어서 그런 LLM을 선택해서 탑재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이렇게 세팅된 내용들을 당연히 사용자 질의에서 분석에 맞는 내용들에 대한 답을 LLM을 통해서 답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대신 이 답은 LLM이 주는 게 아니라 PDA 내에서 검색된 내용을 LLM이 말을 만들어준 형태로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뭐 앞에 전에도 비슷한 설명들이 좀 있더라고요. RAG 시스템은 대부분 프로세스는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문서를 업로드하거나 어떤 내용을 업로드했을 때 embedding DB, 벡터 DB를 만들고 벡터 DB embedding을 하고요. 이거를 질의응답한 답변에 대한 내용을 그 벡터 DB에서 검출해내고 그걸 LLM이 말을 만들어서 사용자한테 답변을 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RAG 시스템은 대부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왜 한컴이 RAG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하고 있느냐라는 답변을 질문을 하시면 첫 번째 이렇습니다. 텍스트 추출이라는 부분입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문서를 만들고 문서 포맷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 가지고 계신 문서에 대한 내용을 정말 확실하게 잘 뽑아낼 수 있습니다. 뒤에도 그 부분이 좀 있을 건데요. 그리고 레벨 정보 추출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보면은 큰 제목이 있고 하위 제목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럼 큰 제목의 하위 제목들은 그 문서를 확인할 때 의미를 따라가는 의미 기반에 대한 어떤 형태를 가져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묶음, 그리고 그 레이아웃이라는 부분이 가장 사실은 어렵다고 하신 분이 표 안의 표, 합쳐진 표, 복잡한 표에 대한 데이터 추출 분석이 어렵다고 하시는데요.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구조화해서 뽑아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 좀 보시면은 이런 부분입니다. 원문에 된 데이터가 앞부분에 보면은 표가 합쳐져 있죠. 국민안전이라고. 그럼 국민안전에 합쳐져 있는 표에 쭈루룩 나와 있는 내용이 총 7개 정도의 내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부분을 추출하게 되면은 국민안전에 있는 내용이 첫 번째가 나오는 케이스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나중에는 사람이 직접 labeling을 하거나 어떤 내용들을 다 찝어서 연결해주는 형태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표에 대한 부분이 저희가 내부에 표에 대한 정보값, 합쳐진 건 합쳐진 정보값이 있기 때문에 그걸 찾아서 화면에 보여주는 거죠. 국민안전의 내용을 이런 식으로 뽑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할 수 있지만 문서가 많으면 이 부분에 대한 그 사람이 들어가는 인력 투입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이런 부분을 자동화해서 빠르게 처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인력비가 최소화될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표 안에 표 안에 표인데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검색은 범죄 알림표의 편취액 100만 원의 발생 장소, 요 내용이 범죄 알림표가 제일 바깥의 표에 있고요. 편취액이라는 건 안쪽 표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100만 원이라는 구조는 그 안에 금액이 있고요. 최종 발생 장소는 제 최소 맨 안쪽에 있거든요. 요 세 개 표에 대한 부분의 위치값을 가지고 표 안에 표 안에 표에 있는 데이터를 뽑아내서 답변을 줄 수 있는 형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은 대부분 요즘 데이터 labeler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 사람이 들어가서 인력으로 대부분 처리했던 부분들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왜 어려웠냐면 처음에 추출할 때 이런 복잡한 표에 대한 거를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대부분 PDF로 변환을 하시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변환한 PDF를 OCR 이런 걸로 긁어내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표가 합쳐지거나 나눠진 거에 대한 명확한 위치값을 확인할 수 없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한글에서는 저희가 자체적인 위치값에 대한 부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추출해서 활용하기에 원활한 형태로 구성해드리기 때문에요. 시간과 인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뭐 그냥 내용이고요. 뒤에 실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사용자 페이지입니다. 사용자에 대한 부분들은 추가했을 때 앞부분에 내가 검색할 뭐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한 권한을 지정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질문을 했을 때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고 질문의 어떤 위치에서 질문에 대한 부분이 내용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확인 출처나 이런 부분들 HTML 형태로 어떤 어떤 부분을 끌고 왔는지 보여주고 본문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피디아 관리자 페이지고요. 기본적으로 관리자가 피디아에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내에서 검색할 수 있는 가중치나 검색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수치값을 넣어주고요.
사실 이 부분은 나중에 문서를 업로드 하실 때 우리 문서에 최적화된 수치값들을 사실 뽑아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나중에 사업이나 이런 형태로 구성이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이제 하위에 이제 보드라는 부분을 만들고 마지막에 이제 최종 이 부분에 대한 폴더, 이 폴더는 실제 앞에서 적용된 내용에 대한 분석값을 입힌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부분입니다. 문서는 이렇게 손쉽게 파일을 바로 업로드할 수 있고요. 내부에 뭐 저장소가 있으신 경우는 API 형태로 파일을 바로 끌어다 와서 처리하는 형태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각각 이렇게 업로드된 파일들은 아까 프로젝트 내에서 생성됐던 그 수치값들이 있었죠. 뭐 어떤 검색에 대한 수치값, 색인실 수치값들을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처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검색 범위 설정은 이제 각각이 만들어 놓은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그룹핑 해주는 부분입니다. 우리 사업부에서 가져갈 수 있는 범위는 어디까지고 어떤 형태를 쓸 거며 아까 잠깐 한컴의 컨텐츠라고 나온 부분이 LLM을 이미 다른 LLM을 선택할 수 있는 구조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약간 테마 같은 거고요. 여기서 다른 LLM을 만약에 등록이 돼 있다면 그 LLM들을 바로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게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POC를 진행을 여러 군데 지금 하고 있고요. POC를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대부분 장비가 많이 말씀들이 있어요. 내부에 뭐 장비를 당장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게 있어서 저희가 자, POC 단계에서는 기본적으로 한컴에서 직접 장비를 임대해서 넣어드리고 있고요. 3개월 정도 실제 활용해 보시면서 이런 부분이 우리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우선 체크할 수 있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기조로 본사업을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까지는 실제 이제 고객의 환경의 PC에서 직접 활용하는 AI였다면 이 뒷부분은 저희가 B2C 기반의 지금 홈페이지에 오픈되어 있는 한컴독스라는 제품이고요. 그 제품 안에 포함되어 있는 AI 서비스입니다. SaaS 기반의 웹오피스 기반의 한컴독스 서비스인데요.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오피스 AI를 더했고요. 웹오피스 SaaS 서비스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메일 SaaS 서비스는 계속 최신 버전의 업데이트를 제공해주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 웹오피스에도 동일하게 어시스턴트에 대한 버튼이 붙어 있고요. 아까 클라이언트 환경하고 좀 다르게 좀 웹에 최적화된 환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이쁘게 하려고 이미지를 입혀놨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화면 그대로 동작을 할 겁니다. 화면에 있는 문서 뽑아내고 이 화면 또 동일하게 돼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거를 내부에 바로 도입하시기 어려운 케이스는 저희 SaaS 서비스를 통해서 한번 문서 작성에 대한 AI 어시스턴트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직접 써보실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 지금 바깥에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깥에 부스에 가시면은 어떤 저희 제품에 대한 설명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제품 관련된 사항의 POC 신청도 직접 가능하세요. 저희 영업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내부에 이런 POC가 필요하다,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그 부스에서 좀 방문해 주셔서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좀 간단히 하시고 저희가 직접 방문 드려서 POC에 대한 필요한 환경 그리고 어떤 형태로 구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부스에 좀 많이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뒤에 사실은 솔루션 부분이 더 있긴 한데요. 저희가 시간상 오늘은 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하고 AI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한컴은 어떻게 보면 35년 동안 실제 여기 계신 사용자분들이 다양한 기능에 대한 요구사항 그리고 문서를 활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에 대한 방안들의 제시를 많이 해주셔서 계속적으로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언제나 필요하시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저희한테 많이 좀 두들겨서 저희를 불러주시면 방문 드려서 이런 부분에 대한 기술 그리고 거꾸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많은 의견들을 직접 청취하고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